해볼게요. 음, 그래서 어, 이십 번 이후 문제부터 조금 얘기를 해볼 건데, 음, 여기서 몇 개 좀 뽑아줘서 우선 이십사 번, 이십사 번 괜찮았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이거 좀 풀이를 좀 해볼게. 네, 오, 그 이십사 번은 그 오메 관련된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우선은 어, 이런 형태의 지금 이 차식이 좀 두 개가 어, 이렇게 어, 편성이 됐어. 어, 이렇게 되실 거고요. 이거 곱이 백이십이다 이렇게 나타냈어. 이게 삼이고요. 여기서 좀 인수분해 좀 해보세요. 이렇게 인수분해 보시고 이렇게 인수분해 해봐. 그럼 이게 이렇게 될 거고, 이게 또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좀 많이 봤을 거야. 서로 다른 일 차식이 좀 네 개가 지금 붙는 형태죠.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니? X 앞에 있는 계수 있죠? X 앞에 있는 계수 요 값을 통일시켜주라 했죠? 어, 이 값을 이제 통일시켜주는 이런 식으로 이제 쌍쌍 묶으면 된다 그랬어. 자, 그래서 나는 이렇게 좀 묶어볼게. 이렇게 묶어보고 이렇게 좀 묶어볼게. 그 다음에 좀 전개를 시켜보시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실 거고. 어, 이거 곱한 값이 이제 백이십 이렇게 됐거든. 어, 그럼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치환시켜주면 되잖아. 치환시키면 x에 관한 이 차식 있죠? 이거 보이시지? 이거 보이시지? 어, 이거를 이제 한 문자 어, t로 좀 치환시켜보세요. T로 이제 맞춰주시고, 여기서 이제 바로 이게 어, 전개를 시켜주면 뭐 t에 관련된 요 이 차식이 되겠죠? 어, 이십사에다가 백이십 넘기시면 이게 마이너스 구십육이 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인수분해하면 이게 이렇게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서로 다른 t 값이 이게 두 개 나오죠. 자, 해서 이제 처음에 이렇게 될 거야. 처음에 이제 t 값이 마이너스 십육일 때, 그 다음 두 번째는 t 값이 육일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거야. 자, t는 x에 관한 이 차식이잖아. 이걸 여기다 다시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이게 집어넣으시면 이게 이렇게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집어넣으시면 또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요 어, x에 관련된 이 차식이 두 개가 나왔잖아. 요 두 개를 좀 비교해 보시면 여기서 이제 허근이 나오지 실근이 나오지 확인될 거야. 일단 이 식 있죠? 이 식은 실근 나와요. 맞죠? 인수분해가 되니까. 근데 이거 인수분해 안 되고 동시에 판별식 써봐도 음수 나와. 이게 음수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 그럼 여기서 지금 오메가 보이시지? 어, 오메가를 허근이라 했으니 x 대신에 오메가를 대입하시면 되지? 대입하시면 이게 이런 형태 되죠? 그래서 이걸 답으로 정해주시면 돼. 괜찮지? 어, 이렇게. 이건 좀 어려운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어, 넘어가서 이제 이십칠 번부터 이십팔 번 좀 얘기해볼게. 이십칠 번하고 이십팔 번이 유형이 전혀 다른 형태라고 보시면 돼. 내가 아까 그, 어, 설명했던, 어, 내용하고 이제 중복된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새롭게 좀 얘기를 해줄게. 자, 우선은 이제 이런 사 차식이 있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존에 봤던 거는 이거 인수분해가 됐었잖아. 이거 인수분해가 안 돼. 어떤 인수분해가 안 되고 이거 복 이 차식을 뭐 이렇게 완전적으로 묶는 형태도 안 돼. 그래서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돼. 어떻게 하냐면은 그 x제곱을 있잖아. 어, t란 문자가 치환시켜줘야 돼요. 어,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거야. 근데 여기서 어, x가 서로 다른 어, 네 개의 실근이 나왔거든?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이야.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이기 때문에 x가 어, 영이 돼서는 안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t값이 무조건 양의 값이 나와야 된다고. 어? 정확히 양의 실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요 x에 관련된 어, 요 사 차식을 어, t에 관련된 이 차식으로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럼 이거 이렇게 되시고 이렇게, 이렇게 되시잖아. 아, 그래. 그럼 여기서 이제 요 t값이 서로 다른 어, t값이 두 개 나오는데, 한 값을 이제 티 원이라고 하고 한 값을 이제 티 투라고 한다면 요거 두 개 더했을 때 양수가 되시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더했을 때 양수가 되시고, 그 다음 맨 마지막으로 또 판별식 쓰면 판별식도 사분의 d라 쓸 수 있지. 사분의 d도 어, 양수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시면 어, 함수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좀 이렇게 그래프를 좀 그려보신다면 이렇게 바꿔 쓰고, 여기서 이제 t축하고 y축으로 나눠서 거기서 이제 그림을 이제 대략적으로 그릴 수가 있을 텐데, 만약에 그림은 그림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영, 원점 보이시죠? 원점 기준해서 이렇게 훑고 지나간다고. 어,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이, 어, 값이 티 원이라고 한다면 이 값이 이제 티 투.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고서 이렇게 세부적인 식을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괜찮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하면은 영을 대입했을 때 또 양수 나오지? 그래서 에프 영이 양수다. 이렇게 또 쓸 수가 있죠. 에프 영이 양수다. 하나 둘씩 좀 계산해보자고. 자, 이거 이제 더해, 이거 더한 경우이지? 금방 계산한 게. 이 곱하기 a 플러스 일이지? 이 곱하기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큰 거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나와? a가 마이너스보다 크다 이렇게 하나 나오지? 곱했어. a제곱 플러스 삼이 어, 영보다 크다고 했지. 이거 한번 써볼게. a제곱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다고 하는 것은 당연히 성립되죠. 맞잖아. a제곱은 이 영 이상이죠. 여기다 삼을 더했어. 당연히요. 영보다 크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a 값이 어떻게 돼? 모든 실수가 돼. 맞지? 어떤 값 다 되니까. 그 다음에 사분의 d를 적용시켜보세요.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하면 될 거야. 그래서 좀 계산을 좀 해봤어. 해보니까 이게 이에다가 어, 이걸 뺀 값이죠. 이게 양수다 이렇게 나오자. 그래서 a가 어, 일 이상이다 나와. 여기서.
그래서 식 일단 두 개 찾았어. 그 다음 이거 보세요. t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또 양수야. 이건 이거랑 똑같지? 그래서 굳이 쓸 필요 없어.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개씩이 나왔다는 거야. 여기 써볼게. a가 어, 일 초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초과다. 이거 결합시키면 어떻게 해? 결과 a가 일 초과다. 이렇게 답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십칠 번 문제는 이건 좀 패턴을 잘 알아두셔야 돼. 인수분해 안 된다는 거야. 인수분해 안 되고 복 이 차식으로 나타낼 수 없어. 왜? 문자 a 때문에 그래. 어. 그러니까 이때는 x제곱을 t라고 치환시켜준 다음에 t에 관련된 이 차식을 두시고 여기서 다만 조건은 t가 양의 실근이다. 영보다 큰 양의 실근이라고는 두셔야 돼. 어, 이 조건이 중요해. 어, 이 조건을 딱 두신 상태에서 세부적인 조건식을 쓰면 되는 거죠. 근관계, 상관계, 그 다음에 판별식 이렇게. 그래요. 그럼 이거 관련된 문제가 또 이십팔 번이 되거든? 이십팔 번도 이제 이십칠 번이랑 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 이십팔 번 써볼게. 자, 이십팔 번도 x에 관한 사 차식이네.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좀 살짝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쓰시고, 자, 여기서 조건식을 써볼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이 있대. 이렇게. 그래서 이 조건을 써주시면 돼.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한번 이렇게 좀 얘기해볼까? 어, 예를 들어서 x제곱을 만약에 t라고 내가 치환시켜준다면 요 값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려면 반드시 양의 값이 나와야 될 거야. 그리고 하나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t로 치환해줬을 때 하나는 음수 값이 나와야겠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거를 이제 샘플로 들어보면 x를 제곱했을 때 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게 풀마 이 나오지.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지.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x제곱을 마이너스 칠로 해볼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잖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지? 그러니까 x제곱을 t라고 만약에 치환해준다면 한 근은 양수가 되고 한 근은 음근이 된다는 거지. 맞죠? 어. 자, 그래서 이 x제곱의 사 차식을 어, x제곱을 t로 치환시켜준 다음에 다시 살짝 이 차수를 낮춰볼게. 그럼 이거 이렇게 되시고 이게 이렇게 되시잖아. 그렇죠? 어, 일단 이렇게 맞춰보시고 여기서 x제곱이 t라고 딱 가정했어. 자, 그래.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하나는 어, 양근이고 하나는 음근이지. 그쵸? 양근, 음근이니까 더하면 어떻게 되겠니? 티 원에다가 티 투로 더한다면 몰라. 그쵸? 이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지만 마이너스 삼 어, 플러스 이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렇죠? 양근이 될 수 있고 음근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건 좀 모르고 곱한 결과값이 확실하죠. 곱한 결과값의 부호는 무조건 음수가 되잖아. 이거 이용하시면 돼요. 알겠죠? 이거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동시에 만약에 판별 쓴다면 이것도 어떻게 될까? 판별식은 양수가 된다. 이렇게 또 쓸 수 있죠. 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자, 해서 요식과 요식을 잘 이제 어, 정리하시면 될 거야. 정리하면 이 형태는 이렇게 나오시고 그 다음에 이 형태는 이제 판별식 D를 써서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서 이 식하고 이 식을 이제 연립을 해보세요. 어, 이, 어, 요 식하고 요 식의 이제 공통범위 구해봐. 공통범위 구하시면은 바로 나옵니다. 근데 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식이 있잖아. 요거 하나만 있어도 돼. 하나만. 이거, 이거 그래프 보면 좀 이해하기 쉬운데, 어, T축하고 Y축 이렇게 그려볼게. 그러면 하나는 음근이고 하나는 양근이니까 반드시 이렇게 지나간다고. 맞지? 어, 이게 티 원이 되고 티 투가 되니까 자동 발생적으로 판별식 D가 양수가 되게끔 돼 있어. 맞죠? 그래서 굳이 이거 필요 없어요. 어, 써도 되지만. 그래서 이 조건 하나 가지고 답을 구하셔도 된다. 알겠죠? 그래요. 그냥 넘어가서 어, 삼십일 번 좀 얘기해볼게. 삼십일 번이 지금 이렇게 됐어요. 어, 이런 삼차식인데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표현했대. 아, 그래. 그러면 이거 근과계수 관계 이용해서 바로 접근할 수 있겠네. 자, 그래서 첫 번째 근과계수 관계 이 식을 해놓을게. 더했어. 삼 되지. 그렇죠? 그 다음에 쭉 써볼게. 이건 마이너스 일 돼. 최종적으로 이거 육 되지. 요 세 개식으로 표현하면 돼. 그래서 여기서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웬만하면 이렇게 좀 해보시면 괜찮거든? 요 첫 번째 이 식이 있죠. 이 첫 번째 식을 좀 건드려 보세요. 건드려 보시면 이렇게 총 세 가지 식으로 나오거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 마이너스 감마로 나오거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 더했지? 이게 어, 삼 마이너스 알파로 빠져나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감마 플러스 알파가 삼 마이너스 베타로 빠져나와. 이거, 이거, 이거를 기존에 있는 요 식에다가 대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의 식을 한번 써보면 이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지? 어, 그래. 그래서 이거 대신에 이거, 이거 대신에 이거, 이거 대신에 이거를 대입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이 식이 굉장히 간단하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리해보면 이렇게 순서대로 좀 이렇게 써볼게. 알파부터 감마까지. 어, 이렇게. 그 다음에 뭐는 거 보이시지 않니? 곱셈 공식이잖아. 어, 곱셈 공식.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계산하시면 이게 삼의 세제곱 돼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더해 보시고, 그 다음에 삼의 제곱 하시고, 이제 플러스로 바뀌시고, 알파, 베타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써보시고, 이렇게. 어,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 그럼 웬만한 거 이거 그죠? 이거 이거 어디 나왔어? 여기 이미 구했잖아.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된다. 이렇게 하면 이제 금방 계산이 어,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게 날라가. 그래서 여기서 남는 게 마이너스 구다. 이렇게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 자, 해서 이제 삼십일 번 얘기를 해봤고, 삼십이 번은 우리가 기존에 풀던 형태, 저번 시간에 이런 형태 비슷한 거 좀 풀었거든? 비슷하게 맞춰주면 돼. 이건 뭐 간단하게 좀 얘기해볼게. 삼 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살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죠? 어. 근데 여기서 이거 갑자기 구하래? 형태가 살짝 바뀌었어? x 대신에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 나왔거든? 그럼 이거 내가 쉽게 푸는 방법 얘기했었지? 이거를 알파, 어, 베타, 감마를 치환시켜라 했잖아. 그럼 여기서 식이 이제 세 개가 생길 거고, 이렇게. 여기서 첫 번째 근을 살짝 이렇게 바꿔주라고. 이거 엑스 원이라 두시고 이, 어, 삼 이렇게 두시면 이게 지금 이렇게 되지, 그쵸? 알파 플러스 칠분의 이, 마찬가지로 이거 어, 베타 플러스 칠분의 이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라는 거. 괜찮지? 어. 그 다음에 다 더하라고 했지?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다 더하시라고. 어, 이렇게 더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건 조건이 나왔지. 십일이지. 어, 이렇게 이제 대입해주면 돼요. 쉽게 계산할 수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줬고.
자, 그래서 어, 이십 페이지로 바로 넘어가 볼게. 이십 페이지에서 내가 이제 두 문제 뽑아주고 다시 이제 문제 풀이 시간 좀 줄게. 이십 페이지. 나머지는 뭐 괜찮을 것 같아. 사십일 번 얘기해볼게. 그러니까 이런 형태 문제를 잘 알아두셔야 된다 했지. 맨 마지막 파트 어, 나온 거 있죠. 허근 오메가 관련된 문제. 여기서 식의 형태만 잘 보시면 돼. 세제곱 패턴 일이라고 했지. 이걸 무조건 인수분해 하라고 했어. 이거를 좌변으로 넘겨보시고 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되죠. 무조건 이걸 무조건 만들어봐. 어? 그럼 여기서 나오는 요 식은 어, 이거 뽑아내시면 되지. 어, 이거 뽑아내서 여기다 오메가를 대입하면 되지. 오메가는 허근이라고 얘기했어. 이렇게 대입하시면 될 거야. 그럼 일단 기역번 맞죠? 어, 기역번 맞아. 요 식에서 요 일을 이제 우변으로 넘기시면 되니까. 그 다음에 니은번은 요 관련된 이 차식에서 바로 이제 근과계수 관계 이용한 거죠. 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 맞지? 이런 식이야. 디귿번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용했죠? 일 나오죠? 이거 맞지? 그 다음에 어, 리을번을 좀 계산 좀 해주셔야 될 거야. 자, 리번 같은 경우에는 어, 오메가 지금 제곱이라 했거든? 그래서 요 x 대신에 오메가를 좀 대입을 해보시면 이게 이렇게 돼. 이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좀 맞춰주시면 돼. 이렇게. 그래서 이 값이 이제 어, 오메가 바가 되는지 좀 확인해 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좀 확인을 해보니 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내가 다른 방법 좀 소개시켜 줄게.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다. 기존에는 어, 요식 있잖아요. 이 식을 이렇게 먼저 좀 써보시고 양변에다가 오메가를 곱해보세요. 오메가. 오메가 세제곱 되지. 여기 오메가 곱하시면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되잖아. 그럼 여기서 한 방에 좀 잘 나올 텐데. 오메가 세제곱 뭐야? 일이지. 일이야. 여기서, 여기서 이제 근과계수 사용할 수, 이거 일이지. 이거 맞다 볼 수 있어. 어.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좀 풀이할 수 있으니까. 그 미음번 보시면 이게 이렇게 돼. 어, 지금 이런 형태. 그러니까 바인 거하고 바가 아닌 거 이렇게 둘 다 나눠줬는데 여기서 이렇게 짝 줘보세요. 이렇게 짝 줘보시면 좀 더 편하거든? 그럼 이렇게 짝 줘보시면 근과계수 관계에서 나온 형태잖아? 그 다음에 오른쪽의 형태 통분시켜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면 돼. 이게 마이너스 일이지. 하나씩 그냥 넣어주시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것도 마이너스 일이지. 이렇게. 그렇죠? 이것도 맞아. 다섯 개 다 맞다 볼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사십삼 번 얘기해볼게.
사십삼 번도 마찬가지 비슷한 형태 보시면 돼. 여기서는 요런 형태 이 차식만 하나 주어졌어. 어. 딱 넣으시니까 이거 허근 나와. 허근 나오니까 요 x 대신 오메가를 대입하면 되지. 응? 오메가를 대입하면 여기 근과계수 관계 이용하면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이렇게 뽑아낼 수 있어. 맞죠? 근데 여기에다가 좀 이걸 좀 첨가시켜봐. 엑스 마이너스 일을 또 곱하셔도 되죠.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에다가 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셔도 되지. 이걸 엑스 마이너스 일로 곱하는 순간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거지. 이렇게 바뀐다는 거야. 그렇죠? 이 식을 이용하면 좀 더 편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 밑에 있는 조건 보시면 지금 이제 쭉 써볼게. 어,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 그 다음에 차수가 이제 사 차로 이제 이게 넓혀가는 형태야. 그 다음에 뭐 오 차가 되겠죠? 오 차가 되시고, 어, 이제 맨 마지막에 십 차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물론 어떻게 생각해보면 다 계산해도 돼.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런 형태의 문제는 당연히 규칙성을 찾자는 거야. 어떻게 규칙성을 찾냐면은 이, 이 부분이 좀 괜찮은데, 오, 알파 네제곱 플러스 베타 네제곱 있죠? 이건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잖아. 세제곱 곱하기 일 차, 그쵸? 어? 베타 세제곱 곱하기 베타. 여기서 어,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이 어떻게 되겠어? 요 x 대신에 어, 알파 또는 베타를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이 값이 뭐가 돼? 이게 일이 되고 이게 일이 되지. 결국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된다는 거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된다는 것은 맨 앞에 있는 이거 보세요. 이 부분하고 지금 같다는 얘기야. 괜찮지? 그럼 여기 있는 뒤에는 오 차식도 마찬가지야. 오 차식도 이게 분리가 가능하잖아. 삼 차식 곱하기 이 차, 그 다음에 삼 차식 곱하기 이 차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것도 일, 일이죠. 남는 게 뭐야? 이 차, 이 차지. 이렇게 계속 중복이, 어? 이렇게 다시 되돌아온다는 얘기야. 그럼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그 다음에 사부터 육까지, 그 다음에 칠부터 구까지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된다는 거야. 맞죠? 그러면 이제 계산은 이것만 잘해주면 될 거 아니야. 알파 플러스 베타부터 어, 베타 세제곱까지 요것만 계산을 잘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괜찮죠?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바로 계산해볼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계수 관계 이용해서 마이너스 일이네. 괜찮지? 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로랑 똑같은 거지? 자, 이건 어떻게 돼? 이건 변형 형태잖아. 변형 형태를 그냥 계산만 잘해주시면 되죠. 여기에다가 그냥 넣어주시면 되죠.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이게 어떻게 되겠니? 이게 마이너스 일이네. 같은 값 나오네? 그 다음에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이죠? 올려볼게. 우리 그 곱셈공정 변형 형태 있죠? 이거 사용하시면 되잖아. 이거 어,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보시면 될 거 아니야. 이거 마이너스 일이지? 이거 삼이지? 이거 마이너스 일이지? 어떻게 이가 되지? 어, 이게 이가 된다고. 그래서 계산하면 이게 빵이 된다고. 어, 빵, 빵, 빵. 그렇죠? 빵, 빵, 빵이고 남는 거 뭐야? 하나만 남지. 하나. 이거지, 이거. 요거 하나 남지. 그래서 요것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어. 그래서 어, 이 문제는 일일이 다 계산할 필요 없고 규칙성 이용해서 음, 거기서 이제 합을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요. 그럼 잠깐 어, 끊어서 얘한테 사십사 번까지 한번 좀 한번 풀어봐.